안녕하세요. 듣는사람입니다. 네, 다음 들어볼 음악은요, 이하이님과 성시경님의 골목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<laughs> 음악 들어볼게요.
어지럽던 내 맘을 따라서 여전하게 지나가던 오늘 멈출 수가 없었던 내 생각들 위로 네 모습이 떠오른 밤, 어둑해진 골목들 사이로 환히 켜진 가로등빛은 널 그리워하는 마음과 하지 못한 미련한 말들에 조용히 내린 위로 같아. 언젠가 우리가 이 길을 걷던 날 나지막히 네가 내게 했던 말, 언젠가 우리가 영원히 서로를 볼 수 없게 되는 날이 온대도.
우리 함께 걷던 모습들은 이 길에 머무를 테니
내가 그리워질 때면 언제라도 이곳에 찾아와. 나는 늘 여기서 기다릴게.
언젠가 우리가 이 길을 걷던 날 마지막이 너에게 건넸던 말, 언젠가 우리가 영원히 서로를 볼 수 없게 되는 날이 온대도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은 영영 이 순간에 멈춰 있을 테니
네가 그리워질 때면 문득 이 밤을 생각할게. 이렇게
이렇게 여전히
널
기억할게.
어휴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하이님, 성시경님, 좋은 음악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예. 코가 좀 맵네요. 제가 이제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학창 시절에 학생이셨을 때 이제 사랑한 남자분과 이제 여자분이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졌는데 사고로 돌아가셨나 봐요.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자라고, 해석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아이를 볼 때마다 이제 세상에 안 계신 그 사랑한 분과 남편 분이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. 아들을 볼 때마다. 예, 이제 아들이 어렸을 때는 그 어머니가 힘이 있고 먼저 안아주고 아들을 안아주고 힘내라고 했는데 이제 반대로 이제 아이가 커가고 어머니는 점점 더 쇠약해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그 골목길을 올라갈 힘도 없을 만큼 쇠약해지셨는데 이제 아들이 찾아가서 어머니를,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제 아들이 먼저 안아주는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도 그렇고 네, 그런 거 같아요. 저는 난 이하이님의 보컬도 시작부터 정말 좋았다기 표현하기보다는 그 분위기를 딱 그려주셨거든요. 근데 이제 성시경님이 또 거기에 더 해주셔서 솔직히 <clears throat> 질질 짤 뻔했는데 오늘 많이 또 울었어요. 다른 영상에. 그래서 하루에 더 이상 한 번 이상으로 짜면 안, 질질 짜면 안 돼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든 막았습니다. 너무 네, 그렇습니다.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무언가를 딱 보면 한 몇 번을 더 봐야지 정리가 되는 것들 있잖아요. 그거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두 분 다 제가 학생 때부터 어떻게 보면 같이 자라온 가수분들이시고 자라오면서 들었던 가수분들인데 기분이 참 묘하네요. 그런 것 같아요. 쓸데없는 말 더 할까봐 저는 이만 줄이겠습니다. 이하이님, 성시경님 다시 한번 좋은 음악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